예, 이 구장에 보게 되면 위대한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갔다가 예루살렘에 드디어 정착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귀한지 각각의 이름들을 다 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이 현충일인데 육이오 전쟁을 생각해 보십시다. 서울에 폭격이 가해지고 완전히 회파되었는데 거기에서 살아가는 일 자체는요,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 예루살렘이 회파된 것은 그와 같습니다. 얼마나 심하게 훼손되었는지 아무도 그 땅에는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거기는 작은 여우들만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물도 없어요. 갈 사람이 없으니까 십분의 일 뽑아가지고 가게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어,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당연히 가야 돼요. 왜 그렇죠? 거기 성전이 건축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스룹바벨 성전을 이제 건축하지요. 근데 너무 초라합니다. 초가집으로 지은 하나님의 성소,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 우리 초가집으로 지은 그런 성전들이 있자, 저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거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그 옛날 솔로몬 성전은요, 엄청났어요. 그 성전과 비교해서 너무 조열하고 너무 분위기가 없고 그렇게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진 겁니다. 그러면 성전이 있으면 제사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사장들마저도요, 지금 그 디아스포라로 바벨론에 끌려간 이들이 돌아왔는데 칠십 년간 제사장 일을 한 적이 없어요. 대단하잖아요. 칠십 년입니다. 칠 년도 아니고. 근데 이들이요, 처음에 우리 모여서 다 같이 돌아가자, 돌아간 자들이 없어요. 백만 명 끌려갔으면 오만 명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오 퍼센트잖아요. 그 가운데에서도 예루살렘에 정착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피눈물 흘리는 겁니다. 왜? 노가다 맨날 뛰어야 되잖아요. 성전 건축해야지, 성벽 건축해야지, 뭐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예전에 육이오 이후에 그 서울이나 뭐 폭격 맞은 데를 수복하는 이들의 그 눈물겨운 어, 이야기들을 들어보면은요, 이건 참 너무 힘듭니다. 아비규환이 따로 없어요. 한강의 기적, 한강의 기적 하잖아요. 그거는 그 말 자체는 낭만적이죠. 그 이면에 얼마나 힘들었는지요. 그런 어려움을 지금 오늘 본문의 인물들이요, 다 행하고 있다. 근데 일단 편의상 여기 있었던 그 사람들 중에 이십팔 절부터 쭉 보면 뭐 나머지 레위 사람들 이런 그 소제목으로 제 성경에는 쓰여져 있는데요. 거기 보면 뭐 여러 하들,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누가 있냐면 고라자손들이 있어요. 고라자손. 삼십일 절에 나오죠. 그 앞에도 나오지만 고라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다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그렇죠? 이 고라자손들은 대표적으로 어떤 일들을 이제 했냐면은 어, 찬양하는 일들을 이제 했는데, 찬양 리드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찬양 중에서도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래를 하거나 뭐 악기를 하거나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가운데 살룸의 맏아들 맛디다는 전병 굽는 일을 맡았대요. 빵 굳어요. 떡 구워요. 얼마나 <laughs> 이게 하찮은 일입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 교회의 일들 가운데서 아무도 주목받지 못하는 그런 일을 하는 분들, 뭐 저기 주방에 설거지만 하는 사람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일을 마음을 다해서 했다. 근데 고라자손의 역사를 들어보면 눈물 안 날 수 없잖아요. 원래 고라당들의 후손이에요. 이 고라, 고라당은요, 이백오십 명의 이 다른 리더들과 더불어서 민수기 십육 장에 반역을 꾀했던 족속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땅 갈라져서 다 죽었잖아요. 근데 그 자손들이요, 살아있었습니다. 다윗 시대에 복권이 되는데요, 이들이 대거 찬양의 제사장들로 세워집니다.
그들이 지은 찬양시가 되게 많습니다. 팔십팔 장도 팔십팔 편도 그렇고 사십이 편, 뭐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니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러면서 이들이요, 성전에 머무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우리 아까 찬양을 했잖아요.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하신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이게 사실은 이 고라 자손들이 가졌던 마음입니다. 근데 이들이요, 칠십 년간 끌려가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요. 찬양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장소도 없고 빵을 굽고 떡을 굽고 싶어도 구울 데가 없는 거예요. 그게 칠십 년입니다. 근데 이들은요, 진짜 돌아가고 싶었어요. 드디어 돌아갈 수 있다 하니까 최고로 먼저 레위인 가운데서도 앞서서 온 이, 그리고 자기들이 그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그 성전에서도 인정받지 않는 그 일을 눈물 흘리면서 감사하며 감당했다. 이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십팔 절부터 쭉 보면은요, 얼마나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인지 모릅니다. 근데 이들보다요, 더 위대한 사람들이 있죠. 그게요, 누구냐면 이제 구 장 그 이 절에 나오죠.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아멘. 자, 느디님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지금 성전이 건축되면 가장 필요한 인물들은 제사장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어쨌든 지금 뭐 안 간다 하는데도 무조건 끌고 와야 돼요, 이 사람들은. 근데 자진해서 온 사람들 그룹이 있었는데 느디님 사람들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요, 누군지 아십니까? 어, 이 사람들은 이제 여호수아 구 장에 나와요. 어, 이제 우리가 역대상 구 장을 읽는데 여호수아 구 장, 요 같으네요. 구 장에 누구냐 하면 어, 이제 기브온 사람들이 속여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귀화하게 돼요.
그 내용은 궁금하면 한번 <laughs> 읽어보세요. 참 우리 여호수아서 읽으면서 막 여호수아 욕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후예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뭘 이 기브온 사람들이 담당하게 됐냐면 성전에 장작 패고 물 깃고 이런 성전 종으로 이제 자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라 자손들이 허드렛 일을 하죠. 근데 그들은 그래도 문지기나 성전에서 그래도 좀 귀한 일들을 그 가운데서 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 느비님 사람들을 비교하면 이 사람들은요, 성전 뜰에 있는 사람, 뜰에 거기서 나무 패고 물 길어다 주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하는 일을 다 돕는 일이에요. 그 일을 하려고 자진해서 온 사람들인데 대단한 것은요, 이들은요 진짜 자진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냥 그곳에 있으면 괜찮잖아요. 제사장도 아니고 다시 돌아가 봤자 이 느비님 사람들은 막노동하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에서 이방들에게 거주하면서 그냥 나무 패고 물 길어주고 계속 막노동이나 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자진해서 왔어요. 왜 그럴까? 이들도 역시 고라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존전에서 마음을 다해서 섬기고 예배드리는 일에 귀한 것을 아는 거예요. 칠십 년간 그 생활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으니 우리가 다시 돌아가자. 비록 우리 조상이 아무것도 아닌 기브온 사람들, 귀한 그런 사람들이지만 성전에서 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하면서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느디님 사람들은요, 선지서에 보게 되면 여러 번 언급이 됩니다. 예레미야 특히. 그러니까 이 귀한 사람들임을 다 인정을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교회의 한 직분을 담당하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들보다 어, 비슷하게 혹은 더 대단하게 자리한 이들이 있으니 그들이 이미 베냐민 사람들입니다. 베냐민 지파. 이게 이제 삼십오 절부터 구체적으로 어, 이제 사울의 족보가 쫙 나와요. 어, 근데 이 베냐민 사람들은요, 사실 너무 대단한 게 돌아온 숫자로 보자면 지금 유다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옵니다. 칠 절부터 구 절 가운데 특별히 구 절을 읽어볼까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구백오십육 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더라. 아멘. 지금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보면 베냐민 자손 중에서 구백여 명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유대 사람들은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유대, 유다 지파의 사람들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의 숫자가 나와요. 이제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육백구십 명이며, 그죠? 육백구십 명 정착했어요. 유다 지파는요, 열두 지파 중에서도 최고의 지파. 거기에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어, 숫자로 월등한 그런 지파이고 또 힘도 명분도 지휘권도 다 가지고 있는 지파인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이 육백구십 명이에요. 자, 이들은요, 성전이 있잖아요. 그 성전 외곽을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일부러 고라 사람 얘기했고 느비 어, 누굽니까? 어, 느디님 발음이 어려워요. 사람들을 얘기했잖아요. 그래도 지금 안에서부터 성전 안, 그다음에 이방들 담당한 사람들, 성전 바깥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유다 지파들, 그죠? 그래서 다윗은 유다 지파잖아요. 그의 소원은 내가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게 좋사, <laughs> 이렇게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문지기 될 수 없어요. 레위 지파도 아니고, 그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있고 유다 지파보다 훨씬 많은 이들이 누구냐 하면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 여러분, 사사기 이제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그러면은 베냐민 지파는요, 죄를 지어가지고 완전히 거의 전멸하다시피 한 족속입니다. 그런 지파예요. 근데 그 후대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많은 이들이 구백오십 명.
육백 명뿐인 유다 지파보다 훨씬 많이 와요. 그래서 포로기 이후에 이 베냐민 지파가 엄청나게 이제 최고의 지파로 또 등극하게 됩니다. 이 베냐민 지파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에스더 아닙니까? 모르드개. 그죠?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이요, 탄탄한 거예요. 나중에 사도 바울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리고 일대 왕도 사울도 베냐민 지파죠. 그죠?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조상이 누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존전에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내가 그 마음을 다해서 어떻게 섬기고 있느냐, 내가 지금 어떻게 기도하고 있느냐, 그리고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신앙의 본을 보여주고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고핫 자손의 충성심이 있었으면 좋겠고, 느비딤 사람들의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 그게 있었으면 좋겠고, 베냐민 지파의 이 헌신과 이 마음을 다한 하나님을 섬기는 내가 하나님 성전에 귀한 버팀목이 되겠다, 이런 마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까 찬양하면서 저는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 성전에 마음을 다해서 지키는 이들은요, 남들 알아주지 않아도 계속 주님을 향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지키는 이들이에요. 여러분, 교회 지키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배자로 예배를 지키는 것이고요. 언제든지 교회를 사모하면서 나와서 기도하고 그러는 이들이에요. 제가 그젠가 이렇게 교회 와서 보니까 어떤 성도이신지 아침에 나로 주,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이 찬양을 하면서 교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베델 성전 안으로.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아, 새벽기도 성도구나. <laughs> 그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든 안 보든 주님의 성전에 아침이든 저녁이든 그렇게 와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그 귀한 성도가 정말 하나님 성전에 쓰임 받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이입니다.
저는 칠십 년 지나서 이 낮고 천하고 힘들고 어려운 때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기억하면서 예루살렘을 지키고 헌신하며 봉사했던 그들의 그 뒷모습이 우리 성전에도 가득함이 느껴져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시간은요, 정말 짧아요. 우리가 그 시간을 지키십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찬송할 수 있는 시간 찬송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찬양하고 교회 지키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런 우리가 더욱 되기를, 우리 민족을 가장 어려운 육이오 동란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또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교회를 지키고 오늘도 기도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